안녕하세요. 오늘은 망치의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메이크업의 주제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에요. 그럼 부자가 되는 재벌집 막내 아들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재벌집 막내 아들은 돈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눈썹을 갖고 있어야 돼요. 한 군데도 한 군데도 돈이 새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눈썹을 이어줄 거예요. 이어줄 거예요. 그래야지 돈이 안 셉니다. 오른쪽 눈썹을 이어줄 거예요. 돈이 안 빠져나가는 그런 눈썹이 된 거예요. 옥점도 필요하거든요. 코 옆에 점을 톡 찍어볼 거예요. 아주 아주 크게, 아주 크게 크게 찍어볼 거예요. 자, 하나 더 찍어볼 거예요. 하나. 자, 반대쪽에도 찍어볼 거예요. 돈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엔 혈색이 좋아야 되거든요. 립스틱 선홍빛이 아니라 흑색으로, 아주 흑색으로 검은 색깔로 입술 한번 칠해볼 거예요. 입술을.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입술 색깔 아주 좋아요. 예. 퍼렇게 질린 사람 같아요. 퍼렇게 질린 사람 같아요. 예. 어우, 구두쇠죠, 구두쇠. 돈이 하도 많아가지고 퍼렇게. 누가 봐도 이 사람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처럼 생겼죠. 예. 그 다음엔 수염도 한번 붙여볼 거예요. 수염. 수염을 자, 귀에 붙여볼 거예요. 귀에. 귀털로 만들어 볼 거예요. 예. 귀털로. 아니, 거기는 구렛나루가, 예, 귀 속 털을 한번 <laughs> 붙여볼게요. 안쪽 더 붙여볼게요. 괜찮아요. <laughs> 예, 멋있어요. 돈이 들어오는 스타일이에요. 예. 이 입술이 <laughs> 지금, 입술마저 지금 흑색이 됐네요. 입술. 피부 색깔이 요즘 좀 튀는 그런 아바타 색깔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laughs> 피부 색깔이 아바타 메이크업 파란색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아, 대박이에요, 대박. 좋아요, 좋아. 좋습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콧물 분장이에요. 죄송해요. 쌍코피 분장이에요. 쌍코피. 예, 이렇게 쌍코피. 턱까지 흘러내려야 돼요. 턱까지. 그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좋아요. 아, 아주 복스럽게 생겼어요. 이가 너무 깨끗해가지고 썩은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 딱 봐도 입에서 냄새 날 것 같아요. 예, 시궁창 냄새가 날 것 같아요. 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도 2023년 돈이 많이 들어오는 이 복스러운 메이크업 집에서 절대 따라 하시지 마세요.
지구별 보고서. 화장품으로 장난하면 절대 안 돼요.